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. 고용노동부. 통칙 제1조 목적. 이 규칙은 산업안전보건법 제5조, 제16조, 제37조부터 제40조까지, 제63조부터 제66조까지, 제76조부터 제78조까지, 제80조, 제81조, 제83조, 제84조, 제89조, 제93조, 제117조부터 제119조까지 및 제123조 등에서 위임한 산업안전기준에 관한 사항과 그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. 정의. 이 규칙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이 규칙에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산업안전보건법 이하 법이라 한다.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이하 영이라 한다. 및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다. 작업장 쉽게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. 사업주는 근로자가 작업장에서 넘어지거나 미끄러지는 등의 위험이 없도록 작업장 바닥 등을 안전하고 청결한 상태로 유지하여야 한다. 사업주는 제품, 자재, 부재 등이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지탱하게 하는 등 안전조치를 하여야 한다. 알겠어? 너 사업하나? 넘어지지 않도록 안전, 세이프티가 최우선이다.